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laughs> 여행 십칠 일 만에 조지아 왔어요. 지금 조지아 와가지고 음, 어제 오늘 아침에 도착해가지고 저희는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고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먹고 있습니다. 여기 조지아 저기 맥도날드는 오 저희가 이 machine으로 한국에서 하는 것처럼 machine으로 오다 있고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여기 카지노가 있다 그래서 카지노 한번 가보려고 그 홀리데이인 갈 거예요. 지금 그 근처까지 왔거든요. 저희가 호텔에서 지금 한 삼십 분 걸어가지고 여기 맥도날드에 도착했고요. 어, 조지아는 그, 어, 안탈리아는 좀 습도가 있었어요. 한국이랑 비슷하게. 근데 여기는 조지아는 날씨는 지금 따뜻해요. 거의 이십사 도, 이십오 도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습기가 많이 없고 그 엘에이 날씨 같아요. 저희가 지금 홀리데이인에 있는 카지노에 한번 가보려고, 여기는 홀리데이인입니다. 저희 숙소는 여기에서 한 삼십 분 거리에 있고요. 조지아 도착했습니다. <laughs> 조지아 맥도날드 들어가 봤는데 일하는 사람이 엄청 많고요. 어우. 그리고 조지아는 건축물이 옛날 건축물이 많아갖고 여기는 좀 이렇게 도시 같은데 저희가 걸어오는 동안 보면은 어, 이렇게 좀, 아, 아, 저기 보이네요. 이렇게 유럽 건물 같은 엄청 튼, 튼튼한 건물들이 많이 있었어요. 아, 저기도 웬디스도 보이고 일단 저희가 조지아에 도착한 첫, 첫날입니다. 저희 아침에 안탈리아에서 비행기 타고 왔고요. 두 시간 십 분 만에 왔는데 <laughs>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아침에 일찍 도착해가지고 이제 호텔에 체크인하고 한숨 자고 나왔습니다. 저희 남편하고 저는 카지노를 좋아해서 일단 카지노를 먼저 가볼 계획입니다. 홀리데이 인에 있는 카지노를 갈 거예요. 어, 여기는 좀 붐비는 데라서 차들이 좀 많네요. 여기가 조지아 길이에요. 저희 남편입니다. <laughs> 저희 남편이 지금 아이스크림 열심히 먹고 있는데 <laughs> 나 한 입 먹어야 되는데 여보.
나 없으기 전에.
음. 여러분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